오케이. 앞에다 깔자. 아우, 화강 샤워 아주 좋았고. 어그로 오지게 끌어주고 있다. 자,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라인 1벤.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왜 안 깔아? 순간이동기 깔아. 순간이동!
순간이동이 너무 앞에다가,
어디다 깔아?
뒤에다가 해야지 좀.
아니, 진짜. 방벽 좀 채울게, 잠깐만. 살살 해봐. 거점에 까는 생각을 버려? 일단 라인 컷인데. 그렇지.
도도님 거점, 아니, 그거 타야 돼, 저거. 타야 돼. 아이고. 우리 힐러 없어요?
오케이.
아이고. 가는 중.
일로 빨리 오면 안 될까?
가는 중, 가는 중. 어딨어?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내가 다 할게! 근데 다 못할 것 같기도 하고. 힐 좀 주면 다 할 수 있는데.
못할 것 같지.
힐 주면.
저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하.
내가 해줄게. 걱정하지 마. 튀어! 오. 피해 없음, 피해 없음. 아, 미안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얘 한 번 더 누웠어. 잡아, 잡아, 잡아.
방 쪽에 맥크리.
아, 나 거점 가야 된다. 나 힐이 없어, 힐이 없어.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힐 좀 줘야 돼, 힐 좀 줘야 돼. 우리 라인 힐 줘야 돼요. 우리 라인 힐 좀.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얼음 빠지고. 메이 조지세요.
아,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맥크리 개피, 와! 안 되겠다. 가자, 가자. 아나컷, 아, 맥크리 컷. 일단 거점 볼게. 얘들아. 근데 우리 다 죽었네? 와, 다 개피인데. 햄찌가 비벼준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친구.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버텨줘, 친구들. 좀만 버텨줘, 친구들. 좀만 버텨줘. 우리가 더 리스폰 더 빨라.
내가 죽였어요.
우리가 리스폰 더 빨라. 아나기 피, 아나기 피, 아나기.
내가 죽였어요, 메이도.
아나컷. 나이스!
<laughs>
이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Nice, nice.
와, 뽀송토끼 뭐야.
<laughs> Nice, nice.
겁내 뽀송한데요?
두 명 낙사시켰어.
지렸다. 내가 이거 2층 어그로 오지게 끌면서 가야겠다.
이거 아나 물어줘요, 아나. 아나 저기 혼자 있거든요? 아나부터, 아나부터.
루슈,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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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공 다 찬.
저기.
오케이.
아나.
오!
겐지님 계속 아나 물거든요?
오!
나이스.
오!
나 죽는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해볼게. 더 이상은 안 돼.
2층, 2층.
아나부터 물어보자. 이거 겐지궁이랑 해서 아나부터 물고 가자.
네, 아나부터. 네.
어우, 트레가 죽었네.
아이고, 우리 트레가
오케이, 내가 그러면 비틀 한번 빼볼게.
죽었네. 비트를. 아, 안 돼, 제발. 야, 이씨, 맥크리. 맥크리 2층?
야, 힐러 다 묶어놨다. 오, 궁 뺐다. 게이득.
안 돼, 안 돼.
일단 자리야 궁 뺐어.
우리 뭉쳐야 돼. 우리 너무 떨어져 있는데?
오케이. 그냥 2층 갈게. 여기 햄찌 혼자 있는데. 루슈 어딨냐? 루슈 그냥 아나 근처에 있네.
맞아, 루시 저기 아나랑 같이 있다.
아나 근처에 있네. 간다, 간다, 간다. Go!
어.
얍! 파개핀데?
야, 트레야, 내려와.
오. 제발. 비비자.
와, 방벽 케어봐.
일단 솔저 컷이야. 우와! 승현아 뭐해가 팀보에 아나 있었구나. 전혀 뭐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이걸 자네 또. 와. 방벽 안에 있었는데. 솔저컷.
Nice, nice. 아, 어떡해.
제발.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Nice, nice, nice.
햄찌 보자, 햄찌, 햄찌.
Focusing이에요, focusing.
햄찌, 햄찌.
Nice, nice. Nice, nice.
들어와, 이씨.
<laughs>
햄찌, 루슈, 룰루루.
Nice. Nice, nice.
이거를!
샤.
<laughs> 레킹볼 있대네요.
겐지.
겐지 개피인데 까비.
라인 1배. 라인 개피.
나이스. 좋아, 천천히 하자. 투방이라 자리야가 할 게 별로 없죠. 방벽 채우는 중.
예.
<laughs>
뭐 자요. 뭐 자는 데가 가지 마요. 겐지님. 오리사님 뒤로 좀.
방벽 없어. 오랜만에 방벽 좀 켜봐. 방벽 좀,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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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없어? 오케이. 방벽 채울게. 저걸 튕겨내네. 와.
다 몸 사려, 몸 사려, 잠깐만.
오요요요요요.
라인이 그만, 그만, 그만. 힐 줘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잘했다, 잘했다.
아, 무리 안 해, 무리 안 해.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방벽 채우는 중.
네.
와, 방벽이 아주 그냥 슝슝 갈리네. 이거 뽕겐지 올 거거든? 빨리, 나이스.
힐 밴 다수.
초월 있다. 초월 있다. 게이드.
나 힐 한 번만요. 제냐님, 나 힐 줘야 돼.
다 넣었다!
예. 나이스, 나이스. 우리 다 잘한다. Nice, nice.
나이스.
겐지.
좋아, 좋아. 상대 뽕겐지 썼나? 썼겠지?
겐지 뽕 안 쓴 거야.
안 썼다. 아, 이거 어떻게 막지?
썼나?
모르겠다.
아, 이제 뽕겐 올 텐데.
알아서 잘 막아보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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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한테 온다.
와.
아, 이거 아까 묶여가지고.
이거는 어쩔 수 없었다.
응. 아, 아니면 윈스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겐지 잡으려면.
내 윈스 할까? 오케이, 내 윈스 할까?
네네네네. 네. 오리사님이.
내 윈스 할게.
아, 내가 재우는 거 <laughs> 쌌는데, <laughs> 겐지 그거 했네.
아, 겐지 무리했다.
안 돼.
와, 이거 성형 죽었다, 이거. 빠이형. 나 스킬이 없. 내려왔다.
예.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자리도 개피, 자리도 개피. 나이스. 겐지 개피!
아, 겐지 개피였는데.
와, 이거. 아니, 할만해, 할만해. 라인 개피. 싹 다 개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겐지 컷.
나이스. 젠냐님, 겐지 궁에만 궁 써요.
응. 겐지 카운터 맞히자. 자리야공 카운터 치지 말고.
맞아. 네, 맞아, 맞아. 자리야 궁은 카운트 치지 말고, 겐지만.
우리 윈스 힐 좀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
다일벤, 다일벤.
나이스! 너무 멋있어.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아, 뭐야. 라인 진짜 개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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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상대 이제 뽕검 타이밍 됐거든? 초월 잘 쳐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러 쪽으로 갈게. 저리 가, 임마! 어디라고 와.
얘네들 어디로 와요? 지금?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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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저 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다 덮쳐, 다 덮쳐! 아나도 개피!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겐지 궁 썼어요?
우리 겐지 궁 썼어.
아니, 적팀 궁.
적팀 겐지 궁 안 쓴 것 같은데? 썼나?
썼어요? 안 썼어요? 젠냐님 궁 왜 썼지?
아!
안 썼는데 왜 우리 썼어? 왜?
아, 이거 그럼 내가 윈스 궁으로 막아볼게. 내가 힐러 속에 있다가 막아볼게.
석양 조심.
막았어, 막았어.
아, 이거 큰일 났다. 야, 겐지.
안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아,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아, 제발.
디바펑, 할만해, 할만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잠깐만, 나 heal, heal, heal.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걱정하지 마.
나 제발 힐 한 번만.
이 겐지 뺐다.
나이스. 나이스.
안 된다는 걸 안 거지.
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이거 내절만 하지 마요.
늦으면 안 하면 돼. 트랙 컷!
나이스.
2층에 있다, 2층에. 내가 잡을게.
우리 제냐 물려, 제냐. 우리 제냐 보호해.
다개피, 다개피! 어, 안 돼.
그래.
나이스 컷. 이걸 이긴다! 우와.
나이스.
썰었다.
자.
멋있었다, 멋있었다. 지려버렸고. 아니, 근데 윈스로 바꾸라는 오더가 아주 좋았어.
뭐야. 나이스.